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이거 그 가위가위보 짱깨뽀 하면 그 과자 나왔던 이거 진짜 이거 레전드지.
태영이 형의 재밌다.
그렇지. 근데 또 이거 문방구에서 팔면 이거 또 제가 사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살짝 이 소리가 나야 되고 이거는 녹여 먹어야 돼. 이렇게. 어? 이거 나 이거 안 샀는데? 야, 이거 진짜 이거 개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에. 야, 그리고 다 처먹으면 살짝 종이가 침에 불어가지고 살짝 불어요. 그럼 종이까지 같이 처먹는 거예요. 응? 와, 이거 진짜 맨날 불었지 얘들아. 맞지?
태영이 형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와, 진짜 쩐다. 와, 이거 진짜 옛날 그대로네. 진짜 하나도 안 변했네. 레모스네. 형님들 이거 아세요? 레모스네? 이것도 저 처음 봤고, 이것도 라면. 또 라면인데,
야, 이거 크시야 발라.
이거 아까 멜짱이고, 자, 러브콘 이것도 저 처음 봤고, 아는 사람 있어요? 이것도 처음 봤고, 그리고 이것도 처음 봤고요. 근데 처음 본 거는 별로 먹어보고 싶지가 않다 얘들아. 야, 드디어 레전드다. 아, 이것도 진짜 맛있었지 얘들아. 이거 진짜 누가 한 명이 옆에서 뒤져도 모르는 맛이 바로 이거였어요. 솔직히 옆에서 누가 아! 하고 뒤져도 뒤졌네? 그리고 바로 먹는 클래스. 그게 바로 여기서 나왔던 거죠. 이 안에 있는 초코가 진짜 지렸지. 맞아, 작아졌네요. 맞아, 원래 이 정도 했지. 이 정도 했죠. 얘들아, 난 이게 잘 모르겠는데, 야, 이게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거. 야, 이거 니네 알아? 빵이네. 빵인데, 그리고 나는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게, 이걸 100원 주고 처먹는 새끼가 있었어. 이걸 왜 처먹냐고 물어봤더니 오래 먹을 수 있어서 좋대. 어? 이거 대체 이거 먹었던 새끼 대체 누구냐? 이거 왜 먹는 거냐 이거? 이거 진짜 존나 질기잖아.
와, 존나 질겨. 와, 존나 개질겨, 개질겨. 그리고 콜라맛 젤리는 저 전부 다 아시죠, 형님들? 콜라맛 젤리 아시고. 그리고 새로 나온 거. 그리고 드디어 이거 진짜 모르는 새끼 있냐? 와, 이거 진짜.
응, 몰라? 응, 나 알아. 이거 재밌죠? 아, 태양이 조용히 좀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네.
네, 혹시 바쁘세요?
아니, 뭐 바쁜 건 아니에요.
아, 거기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는데요.
아, 시간 괜찮으시면 저랑 식사라도 같이 하실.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요?
식사만이에요, 식사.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10분 후. 형, 이 멘트 한 거예요?
네, 시간 진짜 안 되시나요? 식사라도 좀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아,
네.
저 근데 차 저거 본인 맞아요?
네?
저 차.
네. 예, 제 차예요. 네. 네, 그럼 식사라도, 네, 가시죠. 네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그럼.